안녕! 이번에 아이콘 더 모먼트가 출시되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빛나는 더 모먼트 앙리의 아스날을 소개해줄까 해. 이번 더 모먼트는 양발로 출시되었고 기존 아이콘 오카와 비교를 해봐도 능력치가 압도적으로 좋아진 게 보이네. 특성은 테크니컬 드리블러가 추가되었고. 자, 그럼 지금부터 더 모먼트 앙리의 아스날은 어떠한지 알아보자. 우선 인게임 느낌부터 볼까? 느낌 살아있네. 오, 역시 앙리하면 침투지. 근데 더 좋아졌다. 자, 오픈 찬스 되면 파워슛! 앙리 슈팅 장난 아닌데?
유후!
이번 패치에 감아차기가 너프되어서 다들 걱정 많지. 하지만 자세만 좋다면 더 모먼트 앙리는 감차도 잘 들어갈 거야. 제발 들어가줘! 이런. 이건 정말 중요한 건데 기존 앙리하면 헤딩이 안 좋았잖아. 그런데 더 모먼트는 엄청 좋아졌어. 다만 아쉬운 건 내가 그 헤딩 따는 영상을 준비 못했네. 사용하면서 가장 아쉬웠던 건 몸싸움이야. 여전히 약하더라고. 이거 능몸 포치 달아도 될런지 모르겠어. 지금부터 개인적인 평가를 해줄게. 앙리가 양발로 출시되었다는 거 하나만으로도 엄청 매력적인데 기존 아이콘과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성능까지 좋아졌어. 그리고 기존 아쉬웠던 헤딩까지도 좋아졌고 이것만으로도 높은 급여와 높은 선수 가치임에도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나는 생각해. 다만 아쉬웠던 건 약한 몸싸움도 아니고 기존 앙리하면 역시 감아차기 슈팅인데 이번 패치는 감차가 너프당해서 이 매력이 좀 줄어들었네. 하지만 슈팅 찰 때 자세가 좋으면 충분히 감차 들어가니까 찰 때 꼭 자세 잘 잡아. 그거 별로 어려운 거 아니니까 걱정하지 말고. 알겠지? 더모먼트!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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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감차!